독한 Ultimate Crash. 이번에 울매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번에 기술 덱이 엄청나게 좋아졌죠? <laughs> 어떻게 가야 좋을까요? 슈퍼 사이즈 초월할 힘이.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가자. 위압이 걸려버렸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오케이? 이런. 뭐 이렇게 한번 해보죠. 뭐 어쩔 수 없죠. 첫 턴에 필살기 올 것 같은데? 혹시 했더니 역시. 네, 가드 단련 갓듀오 한번 보겠습니다. 12만 괜찮은 탱킹입니다. 예열하면 되죠. 예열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참새공 역시 좋습니다. 한 번 더. 오, 뭐야 이거? 빡. 가소로운 딜링. 오, 그래도 조금 아프네요. 좋았어. 댐감 확실하죠? 노란 구슬. 이 친구도 예열이 조금 필요한 친구들. 그쵸? 여기서 슬슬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7초. 좋죠? 과연 버틸 수 있을 것인지. 7초 가자. 어우, 좋아요. 가장 준수했습니다. 터지지 않을까 약간 염려가 됩니다.
한 번 더. 이제 마지막에 초쓰리공이 조금 버텨줘야 되는데 평타가 얼마나 들어올지. 후, 다행이야. 자, 참새공으로 마무리. 죽어도 리바이벌 달려있죠. 맞아요. 걱정이 없습니다. 그냥 뭐 간지러운 수준이네요. 울메기 컷. 네, 요렇게 가상 대난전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좋아. 확실히 뭐 레드존, 슈베로, 극베로, 결투 뭐 이런 거 하다가 뭐 대난전 아무것도 아니네요. 예, 투명인간 그냥 스파 드래곤볼 히로즈 같습니다. 합체 아카, 게이뉴 독센타이, 사우저, 극체력입니다. 이번에 뽑은 엉맥후도 있죠. 좋은 친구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카이오신, 극근력 친구, 우주의 정복자, 극장판 보스 덱으로 이루어진 덱입니다. 자, 도란크스, 극민첩, 그렇죠? 이번에 다단셀에 뭐 타리스, 메쿠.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스파베지타, 요거 초지능인데 필살기 딜 너무 아팠어. 이 친구 필살기 날리면 너무 아파가지고 스페어로 극지능 친구까지 데리고 온 모습입니다. 좋아요. 세르, 이 친구 회복하는데 딜찍룰 하시면 됩니다. 초체력 아주 좋아요. 센 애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공, 초민첩입니다. 이번에 뽑은 초사 듀오까지 합쳐서 아주 좋습니다. 타피용도 나쁘지 않은 탱킹이에요. 탱킹으로 쓰는 친구. 마주니아, 이 친구도 기절이 있으면 좋아요. 기절팡에서 기절 타임 좀 노리시고, 극근력, 아 죄송합니다. 초근력 친구들 뭐 확실하잖아요, 성능. 3개공도 있고. 네. 그다음 매기는 극장판 히어로 초기술덱으로 꾸려서 갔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참새공의 활약 리바이벌 볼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네, 이렇게 이번 주 가상대난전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덱 참고하셔서 무난하게 클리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